네.
실패를 할 거면 빨리 해라. 전문 강사가 아닌 분들이 이거를 내 걸로 강의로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네.
그 다음은 이제 이 앞에서 했던 내용에 대한 정리겠죠. 결론.
결론. 그렇죠. 결론은 지금까지 총 정리를 한번 딱 해주면서 내가 마지막으로 던지고 싶은 청중에 이야기하고 싶은 말을 메시지를 주면서 마무리를 한다.
그쵸. 사실상 처음에 핵심 메시지로 던졌던 제목, 그리고 서론에서 이 핵심 메시지와 관계된 그 아이스브레이킹 할 수 있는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이야기 또는 그 시의성이 있는 이슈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좀 했다면, 본론에서 두 가지 중주제 정도를 언급하고 그 중주제에 맞는 각각의 에피소드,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관통하는 정리할 수 있는 결론.
네. 음.
그러나 이 결론이 핵심 메시지와 벗어나서도 안 되고 쭉 하나의 이야기로 이어진다는 느낌의 목차를 한번 잡아보는 것.
네.
이게 사실은 콘텐츠 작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그렇군요. 그렇게 쭉 서론, 본론, 결론을 맞춰서 컨텐츠를 만들어내면 하나가 뚝딱 나오게 되는 거겠군요.
그럼요. 네. 꼭 훌륭한 멋들어진 PPT나 동영상이 아니라 그 정도면 머릿속으로 이런 이야기를 해야 되겠다.
맞아요. 네.
근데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내가 서론을 5분 동안, 본론의 첫 번째 주제를 10분 동안, 두 번째 주제를 10분 동안, 마지막을 한 5분 동안.
음. 네. 시간 안배. 네.
근데 이거는 사실 연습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사실.
네.
네.
근데 제가 이거는 영상 자료로 나중에 한번 우리 EPD가 빵 띄워도 좋을 것 같은데, 저는 20년을 강의를 했지만 모든 PPT에 이 PPT 한 페이지에 어떤 이야기를 할 건지 제 나름 시나리오 작업이라고 하는데요.
음. 네. 네.
어떤 말을 할 건지 한번 쭉 다 적어보고 그 시나리오를 가지고 혼자 리허설을 해보는 작업들을 저는 굉장히 많이 하는 편입니다.
음. 아, 그런 노력이 있으셨기 때문에 20년간 또 매력 있는 강사님으로서. 네.
왜냐하면 내가 어떤 분야의 전문가라고 하더라도 대중 앞에 선다는 것은 굉장한 책임감을 요하는 일이고요.
음.
시나리오를 적고 리허설을 해보지 않고 대중 앞에 선다 하는 거는 그건 양심에 털난 거지.
네. 그럼 <laughs> 급하게 요청을 받으신 강연 경험이 없으신 분들이 또 막막하니까 그냥 나가시게 되는데 오늘 이 박사님의 서론, 본론, 결론 짜는 법을 그냥 한번 쭉 따라가 보시면 아, 나도 나름대로 강사 못지않게 멋있게 나의 콘텐츠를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건 그러면 안 돼.
네.
그래서 이게 만약에 굉장히 디테일한 이야기는 아니지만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거기에 대한 커멘트나 피드백 정도는 드릴 수 있으니까 충분히 같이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 네. 네, 또 우리 케이트 박사님께서 열정이 본인의 어떤 호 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당연하지. 난 호지, 열정 케이트.
그러니까요.
열정 케이트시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바쁘신데도 댓글 달으시고 하시면은 이거 또 다 해주실 거예요 또.
아, 예, 예. 우리 직원들 많습니다, 지금.
예, 그럼요. <laughs> 열정은 밑으로 긁는 <laughs> 근데 우리의 방송을 보고 아, 서론, 본론, 결론을 나름대로 만들어 오신 분들이시면 저라도 감동 먹어서 얼마든지.
예, 아유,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예.
예, 그리고 강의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청중의 기대치가 좀 틀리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 정도만 준비하고 가셔도 충분히, 예, 만족시킬 수 있는 전문적인 컨텐츠를 남들한테 보여줄 수 있지 않은가.
맞아요. 충분하죠. 맞아요. 아, 진짜 중요한 말이에요. 전문 강사 누가 왔다 이러면 정말 잘해야죠.
그럼요.
예, 그러나 이분이 그냥 전문가로 오셨는데 말을 이렇게 조리 있게 하시면 이분은 그냥 최고인 거죠.
아, 그럼요. 김미경, 김창옥 씨한테 기대하는 거랑, 예?
맞아요.
딸기 농장주한테 기대하는 거랑 같겠습니까?
<laughs> 그렇네요. 아, 그게 명언입니다.
그럼요. 그럼요.
아,
그러나 김미경, 김창옥 씨가 가지고 있지 못하는 딸기 농장주만의 노하우와 그 삶의 경험은 그만이 줄 수 있는 거.
그만해. 맞아요.
그 핵심 메시지를 사람들한테 전해주는 거. 이게 정말 진정성의 힘이고 이게 정말 요즘 강연 시장 트렌드의 힘이기 때문에 이런 의뢰가 들어왔을 때 아, 나 해본 적 없는데 라고 빼지 말고 제가 오늘 말씀드린 정도만 즉즉즉 종이 한 장에 쓱쓱쓱 한번 스케치 해보시고 그걸 가지고 한번 현장에서 노하우들을 많이 나눠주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다.
맞아요. 맞아요. 네. 아, 진짜 좋은 말씀입니다. 나도 강사다. 누구나 강사가 될 수 있다. 누구나 컨텐츠를 자기만의 이야기는 갖고 있다라는 말씀이시네요. 요거 한번 잘 따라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콘텐츠 만들기까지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사바스 마인드 편에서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책 쓰는 법, 콘텐츠까지 왔는데요. 획기적인 진전은 대형 실패 속에서 나온다고 하죠. 지칩니다. 힘들죠. 그러나 일은 벌어졌고요. 우리는 시간이라는 게 주어졌으니 이 시간을 좀 가치 있게 나를 발전할 수 있는 시간으로 활용해 보시면 어떨까요?
너무 좋죠.
네.
실패를 할 거면 빨리 해라.
그럼요.
예, 예. 아, 실패할 것 같은데 생각하지 말고 빨리 실패를 하고 빨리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 빨리빨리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한국 사람들의 고유한 정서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뭔가를 막 delay되고 정적이고 이런 것들을 못 견디는, 멈췄을 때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자기의 컨텐츠를 개발하고 자기만이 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성찰을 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보자.
빨리 해야 될 것 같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지금의 정지를 획기적인 발전으로 한번 승화시킬 수 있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저희가 됐으면 좋겠네요. 자, 다음에는 이 위기관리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제 마무리 집대성편을 하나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는지, 어떻게 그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었는지에 대한 사례들을 좀 유명하기도 하고 또는 우리가 다시 한번 좀 짚어봐야 되는 사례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는 우리가 어떻게 마음을 먹어야 되고 어떤 행동을 해야 될지를 알려드렸다면 이번에는 이미 극복한 사례들을 가지고 우리가 한번 용기를 얻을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네요.
그렇죠?
<laughs> 다음 편에 만나요.
안녕!
<laughs>